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잘 삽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제 저녁부터 좀 눈이 왔는데 제가 어제 저녁에 1대1 양육자만 하고 집에 갈 때 눈이 조금씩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많이 올까 적게 올까 그러다가 어제 저녁에 언덕길에 조금 염화칼슘도 뿌리고 그러고 갔는데 오늘 아침에 오니까 또 누가 일찍 와서 눈을 절반은 다 치워놓으셨더라고요. 교회 현관 입구도 다 쓸어놓으시고 그래서 참 감사하다 그랬습니다. 수고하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잠언은 이제 우리의 삶에 정말 진정한 성도의 삶의 복이 무엇인가 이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나온 이 말씀은요, 너무 감동적이에요. 사실 감동적. 근데 왜 감동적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은혜를 주시나 함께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13절에는요, 보증서지 말라 그렇게 나와 있어요. 보증서지 말라. 보증선 사람은 옷도 뺏기고 몸도 뺏기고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서 그렇게 한 사람들은 다 뺏긴다 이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이웃은 도와줘야 되죠. 이웃은 도와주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분 열심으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보증을 선다는 건 조금 달라요. 성경에서 보증을 쓰지 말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한도를 벗어나는 거예요. 늘 보증에서 피해를 보는 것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한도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그것을 나중에 내가 감당할 수 없어서 피해를 봅니다. 근데 보증의 대부분은요, 우리가 내 한도보다 더 큰 것을 보증 쓰거나 아니면 보증을 서게 하는 사람들이 그 모든 것들을 다 제대로 알려주지 않는 데 있어요. 그래서 늘 보증에 대한 문제는 성도들에게 아주 조심하고 지혜롭게 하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경제적인 문제에 있어서 여러분 늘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 맡기지만 우리가 책임질 수 있는 부분에서 내가 책임질 수 있는 만큼이 어디인가, 그것들을 생각해보고 모든 경제활동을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 또 카드 아니면 대출 이런 것들도 보면은 너무 나중에 쓸 때는 쓰지만 갚을 때가 힘들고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도들에게는 그러한 일의 사용에 있어서도 지혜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분별하게 막 쓰고 나중에 갚을 때가 돼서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계획이 있어야 되고 내가 할 수 있는 늘 그 선 안에서 모든 것들을 감당해야 되죠. 그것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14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나옵니다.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느니라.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축복하는 거니까요. 이거는 사실 예의가 없고 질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축복도 저주같이 느껴집니다. 여러분, 사랑은요, 무례히 행하지 않는 거라 그랬습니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축복하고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잖아요. 근데 거기서도 질서가 있고 예의가 있고 무례하지 않을 수 있는 성도들이 돼야 하는 거죠. 가까운 사람일수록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이 벽이 허물어지니까 편하게 대하기 쉬운데, 가까운 사람일수록 예의도 차려야 되고 또 상대방의 마음도 헤아릴 수 있어야 되고 무례해지지 않게 그렇게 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주변에 오늘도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 행하면서 내가 무엇을 조심하고 절제해야 될까, 그것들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15절에는요, 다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다투는 여자 그랬지만 남자나 여자나 다 똑같아요. 다투는 것도 습관입니다. 습관. 다투는 사람만 늘 다퉈요. 그런데 이 다투는 사람들은 16절 말씀 가운데 보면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켜쥐는 것 같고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다. 못한다는 거죠. 이 다투는 습관에 대한 것도 다 하나님께 맡기고 정말로 고쳐야 되겠다는 마음의 결단들이 있어야 돼요. 옆에서도 도와줘야 되고. 그래서 이 지혜로운 사람, 또 잘 사는 성도들의 삶은 우리가 그냥 나의 삶이 아니라 모든 영역이 다 그런 거예요. 경제적인 영역, 다투는 인성의 영역, 그리고 조금 이따 나오지만 누굴 만나는 만남의 영역, 이런 모든 영역까지도 다 잘 어우러져야지만 그 성도의 삶이 전인격적으로 복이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습관들, 습성들을 잘 돌아보고 내 성격이 어떤가, 늘 다투는 사람이라면 여러분 그 다툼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자기도 자기를 알 거예요. 내가 내 주변에 늘 다툼을 일으키는가 아니면 그렇지 않은가, 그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17절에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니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해줘요. 그래서 사람은 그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니라. 누굴 만나냐에 따라서 날카로워질 수가 있고요, 누굴 만나냐에 따라서 지저분해질 수가 있습니다. 철과 철이 만나면 서로 날카롭게 해주는 아주 시너지 효과가 일어나죠. 그렇지만 이 철이 껌을 만났다고 해보세요. 그럼 그 껌은 덕지덕지 달라붙어가지고 그 철을 더러워지게 하고 무뎌지게 하겠죠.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지난주에 만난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몇몇 분들 전화 오셔서 이제 성도님들이 아니라 이제 알고 있는 뭐 신학교 동기들이나 아니면 목사님들이나 연락 오셔가지고 하는 얘기가 연말에 매일 바쁘다 힘들다 그래요. 안 바쁜 게 어디 있고 안 힘든 게 어딨냐. 저 맨날 그런 주식이거든요. 야, 안 바쁜 게 어디 있고 안 힘든 게 어디 있어. 그냥 해. 이런데 제가 지난주에 세 분을 만났는데 그 세 분에서 하나하나 이렇게 마음에 기억에 남는 좋은 말들이 남았어요. 어떤 한 분은 작가셨는데 그 작가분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늘 완벽함을 추구하면서 살았는데 이 완벽함을 추구하다 보니까 완벽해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늘 절망했는데 완벽함을 버리니까 마음에 온전함이 생기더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완벽하려고 하다 보니까 포기만 되고 절망만 생기는데 완벽함을 내려놓으니까 온전한 마음이 생겼다. 마음에 감동되는 말이 됐어요. 또 한 분은 제가 같이 좀 일을 하게 되었는데 이제 그분이 이제 좀 주업으로 전업으로 하시는 그러한 일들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보고 옆에서 쉬우니까 쉬워 보여서 나도 한번 해보겠다고 그러면서 그 작업 도구를 제가 딱 잡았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쉬워 보이는데 이게 쉬운 게 아니라 잘하니까 쉬워 보이는 거예요. 그러더라고요. 아, 이게 쉬워 보일 때까지는 이 사람의 노력도 있고 지금까지 해온 숙련된 기술이 있어서 쉬워 보이는데 내가 그냥 보이는 것만으로 덤벼서는 안 되겠구나. 그러한 마음을 생각하게 됐고, 어제는 한 목사님을 만났어요. 이제 좀 어르신인데 내년도에 저희 교회에 좀 재직 수련회 강사로 좀 모시려고 이제 원로 목사님 되신 분을 제가 한번 찾아가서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목사님이 이러시더라고요. 요즘 성도들은 기도할 게 없지 그러세요. 그래도 우리 교회는 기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옛날과 달라 그러면서 옛날에는 일기예보도 없고 전화기도 없고 이럴 때는 일하러 나가면 이 사람이 언제 올지도 모르니까 집에서 주구장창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된대요. 연락도 안 되니까. 그래서 빨리 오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안전하게 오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근데 요즘에는 전화만 하면 안전한지 전화만 하면 몇 시 오는지 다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기도들이 다 사라진다는 거예요. 일기예보도 농사 짓는 사람들이 내일은 비 오게 해주세요, 눈 오게 해주세요, 바람 불게 해주세요, 이렇게 다 기도하는 것들이 이제는 TV만 틀면 내일은 바람 분다 그러면 나가서 일하면 되고, 내일은 뭐 눈 온다 그러면 집에 있으면 되고, 이렇게 우리의 삶들을 다 거기에 수용하니까 하나님께 맡기면서 모든 것을 의지할 수 있는 마음 자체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학기술의 발전이 기도를 줄어들게 한다 이러시더라고요. 아, 우리가 과거에 비해서 기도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시대를 살고 있구나.
그래서 깨어 있어야 되는구나. 그런 생각들을 또 마음 가운데 잠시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우리 주변에 여러분들에게 좋은 이야기를 해주고 또 좋은 믿음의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야 됩니다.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있는 늘 만남의 복이 있어야 되죠. 그 만남의 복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19절 가운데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18절에도 나오네요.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내가 하는 일을 통하여서 먹는 것이 있는 거예요. 그 일들을 열심히 하면 거기서 하나님 주시는 복이 있는 거죠. 19절, 물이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사람은 마음과 마음이 보입니다. 늘 상대방의 마음 보고 저 속마음 뻔해, 우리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속마음도 뻔해요, 사실은. 돌아서서 보면. 그래서 남의 마음만 가지고 뭐라 그럴 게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늘 다듬어야 돼요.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마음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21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1절 시작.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하나님께서 연단하시는데 연단에 환난을 통해서 연단하실 때가 있고요. 그래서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만드니라 이랬잖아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칭찬을 통해서 연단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 칭찬받으면 사람들이 교만해지잖아요. 근데 이 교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지만 하나님 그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사도행전 12장이에요. 헤롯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그런데 헤롯 왕이 백성들 앞에서 연설을 합니다. 근데 연설을 너무 잘했나 봐요. 사람들이 우와, 우리 왕은 왕이 아니라 신이다 이럴 정도로 사람들이 막 박수를 쳤습니다. 그런데 그 연설을 하고 나서 사람들이 박수 칠 때 성경이 이렇게 나와요. 헤롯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지 않으므로 하나님이 쳐서 벌레에 먹혀 죽느니라. 사람들이 막 칭찬했는데 그걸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으니까 자기의 영광으로 다 가져가 버리니까 하나님이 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바울은 뭐라 그랬냐면, 여러분, 바울만큼 위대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내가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다. 그리고 나중에 뭐라 그랬냐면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그랬어요. 이거는 모든 영광은 다 하나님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런 고백인 거죠. 하나님 바울을 기뻐하셨어요. 우리가 사람의 칭찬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될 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서도 우리를 더욱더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22절, 미련한 자는 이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막 찧어도 미련이 벗겨지지 않는다. 미련한 자가 얼마나 참 안타까운지. 여러분, 방법이 없어요, 미련한 사람은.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방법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어리석음은 은혜밖에 없어요. 은혜. 하나님의 손길밖에 없죠. 내가 사람을 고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고치셔야지만 됩니다. 여러분, 나의 삶도 우리 주변의 삶도 다 하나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제가 어저께 23절부터 27절까지 읽으면서 사실 이 말씀 가운데 감동을 너무 받고 그 다음 제목도 하나님의 복을 주셔야 잘 삽니다 이렇게 잡았는데, 23절을 보면 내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이스라엘 사람들의 직업은 다 목축업이에요. 양과 소를 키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맡겨진 내 생업을 부지런히 열심히 하라는 거예요. 부지런히 열심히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24절 가운데 보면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한 열심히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살지만 늘 마음은 면류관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일하다 보면 힘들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지 않습니까? 25절에 그래요. 풀을 벤 후에는, 풀을 왜 베냐면 양하고 소를 먹이려고 풀을 베는 거예요. 풀을 베면은 산에서 풀을 다 베면 이제 산에 풀이 없어지지 않습니까? 이제 먹일 게 없어도 그러나 또 새로 움이 나요. 산에서 또 꼴을 거둘 수 있는 거예요. 산에 있는 풀을 다 베와도 이제는 내가 더 먹일 것이 없어서 우리 양과 소는 어떡하지? 그렇게 걱정할 때에도 산에서 풀을 키우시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 다시 키우셔서 산에서 꼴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26절에 그 어린 양의 털이 옷도 되고 염소는 밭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이 넉넉해서 내 집에 음식이 되며 아내와 아이들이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고 살 수 있도록 먹이시는 분은 결국 누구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다 입히시고 먹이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연말에 다 어려운 삶들 마음속에 생각했는데 한 분 한 분의 삶에 여러분 다 하나님이 입히시고 먹이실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일하면서 때로는 모든 풀이 다 베어서 없어질지라도 하나님은 또 공급해 주실 거예요. 또 주시고 또 자라게 하시고 산의 풀을 베도 다시 키워주시고 그래서 또 베게 하시고, 우리가 모든 일 가운데 저 면류관 소망하고 오늘 나에게 맡겨주신 모든 일들을 성실함으로 부지런함으로 늘 하나님 믿고 감당하고 있으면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을 책임지십니다.
그리고요, 성도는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지만 잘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산에 복을 주시고 그 생업에 복을 주시고 그 풀을 키우시고 그 양떼와 소떼를 지켜주시면요, 그것이 그제서야 우리의 먹이가 되고 우리의 삶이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여러분, 모든 일터의 일들도, 모든 자녀의 일들도, 모든 가정의 일들도 여러분 맡겨주신 일들은 열심히 하시고, 그러나 마음은 저 하늘 소망해 두시고 하나님이 복 주셔야지 나의 삶 가운데 모든 문제가 잘 이루어진다. 이것을 마음에 붙들고 하나님의 복을 소망하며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몇 가지들 다 이야기했지만 여러분, 결론은 하나예요. 우리의 삶의 전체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여러분, 우리의 다툼의 습관도 없어질 것이고, 우리의 삶에 누굴 만나느냐 만남의 복도 주실 것이고, 우리의 미련함도 없어질 것이고, 우리가 모든 영광 주님 앞에 올려드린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더욱더 기뻐하시고 여러분들의 산업에, 생업에, 모든 생명의 삶에 복을 주셔서 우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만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 없으면 어찌 살겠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이 복을 주심으로 우리의 삶에 모든 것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한 날도 축복하셔서 믿음의 성도들 하나님이 복 주심으로 모든 삶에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들의 삶에도 넘치는 축복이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양떼도 소떼도 염소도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도 다 하나님이 키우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여, 내 삶의 모든 것들을 주께 맡기오니 주께서 책임져 주시고 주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시고 간구하는 제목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어디에 있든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믿음의 자녀들 학업 가운데 있을 때에도, 군생활 가운데 있을 때에도, 임신 가운데 있을 때에도 주께서 날마다 함께하여 주셔서 주여 저들의 모든 삶을 주께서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연말 교회의 모든 행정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지난주에는 결산도 했고 또 예산도 세웠는데 돌아오는 주일에 또 공동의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또 성탄 축하를 준비하면서 우리 학생들 계속해서 열심히 주님 앞에 연습합니다. 주님 함께 하시며 눈이 온 이후에 하나님 주의 성전을 깨끗하게 또 정리하면서 눈을 치우며 섬기신 손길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새벽마다 예배를 돕는 모든 주의 종들, 운행과 반주와 방송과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